어제 이어서 계속 한번 해볼까요? 아, 그 오늘 뭐 오후에 그 오후에 올릴 건데요. 이제 생테크 유튜브에도 올릴 건데 거기는 이제 젊은 사람들도 많고 그래서 어, 아무튼 가급적 쉽게 얘기하지만 여기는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어, 그렇게 잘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돈을 끌어당기는 법칙, 우주의 법칙, 칠 일의 법칙 중에서 이제 육 일째에 나오는 건데요. 사람들이 힘들게 사는 것은 자기가 자기 생각을 믿었기 때문이다. 자기 생각을 믿었기 때문이다. 생각이 아닌 일각을 터득하라. 이게 본각 리품의 핵심입니다. Negative self-talk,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꾸 부정적인 얘기를 스스로에게 하거나 남에게 하거나 and the opinions of others, 다른 사람들의 견해를 그냥 따르거나 하는 거는 따르거나 하는 것은 당신이 어떤 인생의 목표를 정했으면은 그게 자기 자신을 자꾸 부정적으로 얘기나 주변에 뭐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얘기 듣다 보면 중심이 흔들린다. 그래서 드러나지 않았던 돈을 드러나게 하려면 내 안에 부처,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작동하게 하려면 내 안에 그리스도, 내 안에 부처에게 집중해라. 당신은 그렇게 한심한 사람이 아니다. 그걸 가리키는 게 지금 본각리품에 이제 오늘 나오는 겁니다. 그걸 일각이라고 합니다. 일각. 생각이 아니라 일각. 무주보살이 여쭈었다. 여래께서 말씀하신 일각의 성스러운 힘과 대원, 경지, 평등, 성지, 성소, 작지, 묘, 관찰지, 아무튼 이런 큰, 이런 큰 지혜의 경지가 바로 일체 중생들도 다 지니고 있는 본각의 이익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체의 중생은 허공이 우리의 본체이기에 바로 이 몸속에서 본래 그러한 것을 충분히 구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러하니라. 왜냐하면 일체의 중생은 허공이 우리의 본체이기에 본래부터 번뇌가 없으며 모든 착함과 이익의 근본을 지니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자꾸 지금 이 순간에 현실과 맞서려는 욕망의 가시를 지니고 있어서 현실과 맞서면 안 되는 거죠. 지금 내 앞에 이 현실은 올 수밖에 없었던 거니까 이건 따라가야죠.
어떻게 따라가느냐가 이제 문제지만 현실과 맞서면 안 된다. 그러면은 자꾸 현실과 맞서려면 생각이 나와요. 우리는 지금 일각을, 일각이 나오게 하는 공부를 하는데, 그래서 자기 자신의 현실과 맞서려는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을 자기가 믿고 따라가 버리니까 안 되는 거라는 거죠. 그 욕망의 가시를 지니고 있어서 아직 자기 생각을 항복시키지 못한 것 뿐이니라. 생각이 아니라 일각을 나오, 일각이 나오게 해야 되는데 그것을 자기 생각을 항복시키지 못한 것 뿐이니라. 무주보살이 여쭈었다. 만일 어떤 중생이 아직 본각의 이익을 얻지 못하고 오히려 지금 이 순간에 현실과 맞서려는 생각을 일으켜 번뇌를 캐어 모으고 있다면 그것들을 어떻게 항복시켜야 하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혹은 만약 번뇌를 계속 그렇게 모으거나 혹은 홀로 행하는 경우는 대상을 분별하거나 계속되어 이어지는 번뇌에 물들어 버리게 되지만 그 정신을 회광반조하여, 회광반조하여 돌리어 공의 나로 관하며 스스로에게 지금 이 생각은 진실일까? 내가 내 생각을 계속 믿어왔는데 모든 나의 힘든 것은 내가 내 생각을 믿어왔기 때문인데 지금 이 생각은 진실일까? 두 번째, 그리고 이 세상 누구에게도 확실한 진실일까? 하느님이 들어도 부처님이 들어도 옆집 사람이 들어도 앞집 사람이 들어도 판사가 들어도 경찰이 들어도 누가 들어도 이 세상에서 제일 똑똑한 사람이 들어도 지금 내 생각은 진실일까? 대부분 아니겠죠. 이 생각에 따른 나의 감정은 어떨까? 나의 감정이 지금 어떤가? 흔들리는 감정인가? 편안한 감정인가? 화가 난 감정인가? 행복한 감정인가? 이 감정은 상대방도 같은 감정일까? 이렇게 네 가지 질문을 해본다라는 거죠. 정, 어제는 뭐 정생직역 이렇게 말씀드렸고, 정이 생기면 지혜와 멀어진다. 어, 전식변지, 그 감정의 인식을 바꿔서 지혜를 바꾼다 이 말씀 드렸죠. 이와 같이 네 가지 질문을 하여 그 답에 백 퍼센트 확신이 없으면 정생직역, 내가 지금 감정이 생각으로 감정이 생겨났으니 본래 지혜와 격리 분리가 되었구나. 그리고 전식변지, 이 감정의 인식, 이 감정이 일어나게 한 생각을 변환시켜 지혜의 나로 돌아가야 본각의 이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스스로를 훈련시키면 조복하기 어려운 것도 항복시키게 될 것이고, 모든 지금 이 순간의 현실과 맞서려는 욕망의 가시를 내려놓고 계산을 했지만 계산기 덮고 마군의 속박에서 벗어나 초연이 명백하게 드러난 경지에 앉아 현실과 맞서 다투려는 어리석음을 벗어나 모든 눈, 귀, 코, 혀, 몸, 뜻 여섯 가지 인식의 그늘이 모두 욕망의 불이 꺼진 열반에 들게 되느니라. 무주보살이 여쭈었다. 그렇게 공의 나의 마음으로 열반을 얻으면 오직 일각일 뿐 더불어 따라다니는 것이 없어서 딱 한 생각으로 딱 끝난단 말이죠. 더불어 따라다니는 것이 없어서 항상 열반에 머무르게 되리니 마땅히 해탈을 득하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대력보살아, 그렇지 않느니라. 항상 열반에 머무른다면 그것은 열반의 올가미에 걸리는 것이니라. 왜냐하면 열반이 바로 본각의 이익이며 본각의 이익 때문에 열반이긴 하지만 열반을 얻게 된 그 깨달음은 본각의 구성 성분이지 본각의 본체가 아니기 때문이다. 무슨 소리냐면 우리가 부처님 가운데 토막이라고는 소리를 하잖아요. 아무것도 안 하는 거. 그거 본각이긴 해요. 다 알지만 아무것도 안 하는 거. 그러나 부처님도 몸이 있었고 예수님도 몸이 있었고 뭘 하시잖아요. 그게 일각이거든요. 그래서 본각, 일각 생각이 다른 거죠. 보살은 빈 호두인 줄 알면서도 호두를 깨러 가잖아요. 그게 일각이죠. 그러나 보살의 생각은 중생의 생각과 다르잖아요. 어떤 사람, 대부분의 사람들은 행동은 자기를 위해, 위해서 행동이 들어가지만 보살은 나와 남이 둘이 아닌 상태에서 들어가잖아요. 빈호두지만 다 공적인 존재고 다 아바타인 줄 알면서도 들어가잖아요. 그게 일각이거든요. 계산이 안 된, 업이 섞이지 않은 일각인데요. 이제 그게 계속 나옵니다. 깨달음의 자성도 본각과 다르지 않고 욕망의 불이 꺼진 열반의 자성도 본각과 다름이 없기는 한 것이다. 그러나 깨달음도 본래 일어나는 생겨남이 없는 것이듯이 열반도 생겨남이 있는 것이 아니니라. 왜? 우리는 이미 깨달음과 열반을 내 안에 그리스도, 내 안에 부처가 갖고 있기 때문인데 지금 다른 나, 아바타한테 계속 속아왔다라는 거죠. 깨달음도 그 본성이 생겨남도 사라짐도 없는 것이므로 열반도 어둠도 사라짐도 없는 것이니라. 열반과 깨달음도 본래 이미 깨달아 있는 우리의 본체인 본각과 다름이 없으므로 열반이라는 것도 얻는 것이 아니나니 열반도 얻을 수 없는데 어찌 열반에 머무름이 있다고 하겠느냐. 선남자여, 그리하여 깨달은 사람은 열반에 머무르지 않는 것이니라. 왜냐하면 각의 본성은 그 어떤 존재도 내가 있다라는 아상, 남이 있다라는 인상, 우리 편과 다른 편이라는 중생상, 그리고 몸과 저 세상이 다 시간과 공간 속에 존재한다는 수자상, 그 사상이 모두 다 본래 없는 아바타들의 가상현실이지 없던 것이 생겨난 것이 아니라는 무생의 이치를 깨달아.
중생의 선천적인 허물을 벗어나며, 선천적 허물은 우리가 아바타인지를 모르는 거죠. 우리 몸이, 우리 몸이 실제라고 보는 거죠. 말씀드리지만 있다는 없다가 있을 때만 가능한 거잖아요. 높다는 낮다가 있을 때만 가능한 거잖아요. 예쁘다는 예쁘지 않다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잖아요. 그러면 있다는 없다가 있어야지만 가능한데 있다와 없다를 같이 보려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걸 공이라고 하는 거예요. 유와 무를 합쳐서 보는 거를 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한 아무것도 없는 본래 공적함이라는 것도 없음을 깨달아서 열반이 머무름에서 벗어나 그런 작용의 움직임이 있, 있었다는 생각에서도 벗어나야 하는 것이니라. 이러한 경지에 머무르면 마음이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어느 한 곳에 머무는 바가 없어서 나아가고 들어감이 있을 수 없게 되어 진흙물 속에서 청정 연꽃이 피어나듯 청정 암마라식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니라. 무력보살이 여쭈었다. 무주보살이 여쭈었다. 그 연꽃도 하늘에 피는 것이니 암마라식이 머무는 장소가 있고 그 하늘에서 꽃이 존재할 수 있는 것처럼 얻을 바가 있는 것이니 암마라식을 얻으면 법을 얻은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니 하늘이라는 장소를 연꽃이 얻은 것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이제 돈 얘기가 나오는 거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아니니라. 왜냐하면 비유를 들어보면 만약 어떤 어리석은 아들이 손에 금으로 된 금전을 가지고 있고 자, 금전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자신이 지니고 있는 줄을 모르고 시방으로 돌아다니며 오십 년이 지나도록 가난과 고난으로 오직 구걸하는 것으로 일을 삼았으나 그 구걸한 돈으로는 자신의 일신마저도 지탱하기도 부족했던 것과 같으니라. 아버지는 그 아들의 이러한 사정을 보고 아들에게 일러 말하기를 너는 어째 금전을 지니고 있으면서도 어찌하여 쓸 줄을 모르느냐? 그것만 가지고도 내가 마음대로 필요한 것을 모두 충족할 수 있을 것인데 어찌 그러고 살고 있느냐? 아들이 그 소리를 듣고 문득 정신을 차리고 금으로 된 보, 금은 보화를 찾고 나서 마음으로 크게 기뻐하며 드디어 금전을 얻었다고 했지만 그 아버지는 말했느니라. 어리석은 나의 아들아, 너는 기뻐할 것이 없느니라. 내가 얻었다는 금으로 된 돈들은 본래 내가 가지고 있던 돈이니 내가 그 돈이 없다가 새로이 생긴 것이 아닌데 어찌 기쁜 일이라고 하겠느냐. 이게 이제 법화경에는 친구가 나오죠. 어, 친구, 수, 부자 친구와 부자 친구 집에 가난한 사람이 갔다가 부자 친구가 바쁜 일이 있어서 자기 가난한 친구 주머니에 돈을 넣어줬는데 나중에 오십 년이 몇 년 지난 다음에도 보다가 계속 그지 생활하길래 너 왜 그지로 사느냐. 그 주머니 속에 금은 보화 나오는 거를 여기서는 이제 아버지, 아버지 아들로 바꾼 거죠.
그게 어찌 기쁜 일이라고 하겠느냐. 선남자여, 연꽃이 피어난 허공이라는 우주 하늘도 안마라식도 이와 같으니라. 없던 하늘을 진흙 속의 연꽃이 진흙에서 나와 하늘을 새로이 얻은 것이 아니고 이제 중생들이 깨달아서 안마라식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니라. 예적, 옛적에는 어리석었기 때문에 안 쓰고 못 썼던 것이 그들에게 본로 없던 것이 아니었으며 이제 깨달았다고 하여 없던 한, 하늘이 새로이 들어온 것이 아니니라. 그러니까 본각이 있고 일각이 있고 생각이 있는데 내가 지금 생각만 믿고 살다가 이렇게 됐지만 그러면 내가 생각은 버리고 이제 일각을 해야 되겠다. 그가 아니라 일각이 이미 있기 때문에 일각을 쓰는 법을 배우, 가르쳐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일각을 쓰는 법을 이제, 아, 돈을 끌어당기는 그 마음의 법칙 칠 일간의 그 오프라 윈프리로 해서 제가 오후에 올려드릴게요. 물론 그거는 이제 그, 음, 그거는 이제 오프라 윈프리를 비유해서 한 거고, 핵심적인 내용은 이거 다음에 이제 분광리품 다음에 입실제 부민이 뒤에 쭉 나오죠. 무주보살이 여쭈었다. 그 아버지는 그 아들이 어리, 무주보살이 여쭈었다. 부처님, 근데 그 아버지는 아들이 어리석은 줄 알면서 자기 아들인데 어찌 오십 년이 지나도록 시방으로 돌아다니며 가난과 고난, 고난을 겪은 다음에야 비로소 알려주는 것입니까? 좀 일찍 알려주지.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오십 년이 지났다는 것은 찰나찰나 한순간의 생각이 일어나 일시무시에 무시일에 일이 생겼다는 것이고, 일념심동, 생각이 일어난 거죠. 일각이 일어나야 되는데 시방으로 돌아다녔다는 것은 그 생각의 일에 대응하는 현실에 맞서려는 마음을 만들어 일과 영, 일과 영. 이 영은 말씀드렸잖아요. 그 완전히 없을, 완, 그러니까 무한 일부터 구로 표현할 수 없는 영, 일부러 구로 표현할 수 없는 모든 숫자를 의미하는 영, 그 다음에 진짜 없는 영, 있어야 되지만 없는 무의 영. 여기는 첫 번째 무죠. 우리가 알고 있는 무. 그러니까 이런 경우 저런 경우가 다 들어가 있는 거죠. 규정되어 있지 않은 모든 게 들어가 있는 거죠. 그 현실과 맞서려는 그 마음을 만들어 그 마장의 음의 세계에 묻혀 있었음을 말하는 것이니라. 그렇게 오랫동안 세계 몸으로 깊고 어두운 영의 심연이 심연의 바다에서 두루 돌아다녔다는 소리, 소리이니라. 십이라는 게 그런 거죠. 시방이라는 게 무주보살이 여쭈었다. 어떤 것을 한 생각에 일념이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라 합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한 생각의 일념이, 일념 심동에서 일념이 마음을 움직이게 되면 색, 형, 형상, 색음, 수음, 상음, 행음, 식음, 형상을 보고 받아들이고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고 그렇게 자기가 인식을 하고 색음, 수음, 상음, 행음, 색수상행식의 오음이 함께 일어나며 색수상행식의 오음이 일어나면 자동으로 오십악을 갖추게 되느니라. 그래서 이게, 이게 오십 년이란 소리죠. 비유로 이렇게 했다라는 거죠. 무주보살이 여쭈었다. 이런저런 생각이 일어나 오만 군데를 다 돌아다니고 한 생각으로 마음이 일어날 때 그 오십악을 갖추게 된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해야 저 모든 중생들이 한 생각도 일으키지 않도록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생각이 아닌 일각으로 이제 가는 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게 물어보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저 중생들로 하여금 몸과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혀 계산기 다 끄고 계산을 하되 그 계산 결과를 따라가지 말고 현실에 맞서려는 생각하지 말고, 그게 몸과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는 거죠. 몸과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혀 금강 같은 경지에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머물러 생각이 고요하고 일어남이 없게 하고 마음을 항상 완벽한 절대 무의 그 마음 상태로 태평하게 두면 바로 한 생각도 일어남이 없느니라. 무주보살이 여쭈었다. 정말 불가사의한 가르침이옵니다. 생각이 내가 만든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내리는 빗방울처럼 내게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 빗방울처럼 나에게 온 것이지 나로부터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 그대로 빗방울 흘러가듯이 두어 그 마음을 항상 완벽한 영의 마음 상태로 계속 태평하게 두면 그것이 바로 본각의 이익일 것입니다. 그 이익은 일과 영, 생각과 마음이 스스로 교차하는 움직임이 없이 항상 존재하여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본래 없던 것이 생긴 것도 아니고 깨닫지 못함이 없는 것도 아니며 따로이 고행을 해서 얻을 깨달음이 없다라는 것을 알면 그것이 본래의 이익이요 본각일 것입니다. 깨달음이란 청정하고 오염됨이 없어서 변하거나 바뀌지 않고 마치 우주 허공 대자연이 만물을 창조하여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결정성 그 자체이기 때문에 그 본각의 이익은 헤아려 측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러하니라 그러하니라. 무주보살이 이 말씀을 듣고 처음 있는 일이라 느껴 게송으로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크게 깨달으신 세존이시여, 중생에게 한 생각도 일어나지 않게 하는 법인 무념법을 설하시니 한 생각도 없고 그로 인해 마음이 생기지도 않는 그 마음이 본래 항상 생동하고 있어 사라지는 것도 없는 것이어서 일각인 본각의 이익으로 이미 모든 깨달아 있는 존재들을 이롭게 하니 마치 아들이 잊고 살았던 금으로 된 돈을 다시 인식했듯이 얻은 것이 곧 얻은 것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그때 대중들은 이 말씀을 듣고 모두 본각의 이익됨인 공의 나로 성취할 수 있는 반야바라밀을 얻게 되었다. 본각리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즐거운 일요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